전능하신 하나님을 알아야 그가 창조하고 만드신 것을 알게 된다. 해야 유능해진다. 하나님은 재능대로 유능한 자의 몸을 쓰고 더욱 행하신다. 실천하는 것을 길들이고 습관 들여라. 인생 행하는 만큼 얻는다. 뛰는 만큼 빨리 가고 표적이 일어난다. 찾고 보면 복은 삶 속의 행위대로 여기저기 묶여있다. 행함으로 찾아내는 것이다. 큰 것을 얻고 영원한 것을 얻으려면 영원하신 하나님 것을 찾아 행해야 된다. 차원을 높일수록 거기에 해당되는 것을 얻는다. 인생의 비바람은 오히려 약이 되기도 한다. 사람을 만난다는 것은 한 사람의 인생을 만나는 것이다. 앞날의 희망을 생각하여 희망으로 이겨나가라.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